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미오입니다. 제가 원래는 미오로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는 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누엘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응원의 댓글이나 아니면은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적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추첨을 통해서 얼마 전에 올린 그 헤어밴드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원쇼핑몰 하울 영상입니다. 사실 다른 쇼핑몰은 그 금액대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제가 좀 쇼핑하는 데 있어서 망설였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메이드제이에서는 제가 정해놓은 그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금액 이상으로 계속 상품을 담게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제 스타일에 굉장히 맞아 떨어졌던 쇼핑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고른 의상들을 하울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메이드제이라는 쇼핑몰인데요. 근데 배송이 조금 오래 걸렸어요. 왜냐면 제가 하나를 골랐는데 그게 컬러가 다 품절이 됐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그 이후로 한 5일 정도 더 걸렸던 것 같아요. 어쨌든 배송은 한 5일 정도에서 7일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이렇게 6가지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레드 컬러가 꽤나 많아요. 제가 그만큼 빨간 색깔 컬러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haul에는 레드 컬러가 굉장히 많다는 점. <laughs> 첫 번째 의상입니다. 첫 번째 의상은 역시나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정말 너무 덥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조명에 있고 지금 이렇게 빛에 있는데 몇 분 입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더운 느낌이 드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 사이즈이지만 약간 좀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원래 오버사이즈고 라지 이런 제품을 좋아해서 약간 몸에 딱 붙는 의상을 잘 안 입다 보니까 이게 좀 타이트하다라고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의상 자체가 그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 평소에는 하의를 라지 입고 위에는 미디움 사이즈를 입거든요. 미디움이나 스몰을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이게 오버사이즈가 될 수도 있지만 라지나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좀 타이트한 핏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매 같은 부분은 저는 일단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조이는 듯한 느낌도 없고 활동하기 있어서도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이 브이넥 부분이, 이 안쪽 부분이 굉장히 좀 자꾸 뜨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내려본다면 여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자꾸 이렇게 좀 벌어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은 굉장히 떨어지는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에 말했듯이 뒤에는 밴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자체가 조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핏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기를 조여줌으로 인해서 허리 라인이 좀 들어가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죠. 그리고 움직일 때라든지 앉았을 때 약간 여기가 좀 뜨기 때문에 가방이나 이런 걸로 좀 잘 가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감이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소재라는 부분에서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좀 귀엽게 입는다면 귀엽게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원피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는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 조금 캐주얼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어글리 슈즈라든지 화이트로 함께 맞춰서 신어주면 좋을 것 같고, 아니 여성스럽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슬링백 같은 슈즈를 같이 착용해서 이렇게 가방 같은 것도 귀여운 거 조그마한 미니백을 함께 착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아이템을 매치해도 잘 어울리긴 어울리는 그런 원피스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의상입니다. <laughs> 두 번째 의상은 아까보다 길이감이 조금 더 짧은 그런 원피스예요. 이게 약간 좀 뜨는 느낌이라서 조금 더 기장이 좀 짧은 느낌이 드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소재 자체도 그렇게 늘어나지가 않아서 입는데 둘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약간 좀 낑낑거리면서 입어야 되는 그런 원피스예요. 만약에 땀이 났는 상태에서 옷을 갈아입는다고 한다면 굉장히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좀 몸에 전체적으로 건조시킨 상태에서 입어주시기를 바래요. 이거는 완전 이제 화이트예요. 완전 백 화이트. 진짜 이 커튼보다도 더 하얀 느낌인데 저는 이 뒤에 있는 이 세일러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한 원피스예요. 근데 보시기에는 예뻐 보일 수도 있고 귀여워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뭔가 입었을 때 그 착용감이라든지 좀 활동할 때 좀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원피스입니다. 그래도 입기는 입을 것 같은데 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안에 이너를 많이 신경 쓰셔야 된다는 점. 되도록이면 하얀 색깔 이너를 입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프릴이나 약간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너 부분은 조금 신경 써서 입어주시기를 바래요. 근데 뭐랄까 이 원피스 하나만 입어도 다른 액세서리 필요 없이 그냥 딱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피스의 경우에는 신발을 굉장히 다양하게 신어줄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캐주얼한 느낌을 하고 싶다면 그냥 운동화를 신어주시면 되고, 그냥 난 좀 더 여성스럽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구두나 슬링백 같은 걸 신어주면 되는데, 이거의 경우는 약간 운동화나 약간 flat shoes 같은 느낌이 조금 더 단화 같은 스니커즈 같은 느낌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원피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액세서리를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자나 그리고 크로스백으로 조금 더 귀엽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약간의 꾸김이 조금 있어요. 만약에 오랜 시간 동안 앉았다가 일어난다면 뒤에 좀 꾸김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원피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앉을 때 너무 막 앉지 마시고 약간 좀 이렇게 좀 단아하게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것도 프리 사이즈인데 아까처럼 밴딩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넉넉하게 입어주셔도 되는 원피스입니다. 대신 소재 부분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소매 이쪽 팔뚝 부분이 약간 좀 타이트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잘 보고 구매하시기를 바라요. 세 번째입니다. <laughs> 이거는 조금 웃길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쇼핑몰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예뻤거든요. 근데 막상 진짜 현실 룩을 보니까 약간 좀 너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지금. 왜냐면 이거 자체가 지금 <laughs> 바스트 위쪽에 이게 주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퍼지기 때문에 굉장히 뚱뚱해 보이고 굉장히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드는 원피스입니다. 저는 이제 티셔츠 자체가 이렇게 딱 달라붙는 티셔츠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약간 오버핏의 티셔츠로 급하게 좀 입은 것도 있는데요. 안에 약간 좀 딱 달라붙는 타이트한 티셔츠를 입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입어주시면은 그나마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전체적인 핏 자체가 그렇게 예쁜 핏은 아니에요. 이게 저는 가장 소재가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뒤에 보시면 여기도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그렇게 타이트하게 조이는 듯한 느낌은 없어요. 여기도 엄청 타이트하면 숨이 막힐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딱히 그런 건 없고요. 만약에 이거를 입어주신다 한다면 여기 가운데 벨트를 해가지고 허리선을 잡아준 다음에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괜찮지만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만 입어줬을 때는 저는 못 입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못 입을 것 같기 때문에 입어주실 수 있는 분들은 입어주시고, 일단 이런 펄럭펄럭이는 느낌의 소재라는 거 그렇습니다. 이 패턴 자체가 자칫 잘못하면 좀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귀여운 느낌이 들 수도 있는 패턴인데 그래도 색감의 조화라든지 뭔가 이 조금 조금하게 보여지는 이 느낌 자체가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소재 자체는 약간 폴리의 느낌으로 나는 소재인데요. 굉장히 미끄러운 느낌이 드는 원피스의 소재입니다. 이거는 또 랩 스커트예요. 랩 원피스라서 이게 이렇게 끈을 풀르면 이렇게 촥 펼쳐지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나 이런 건 나쁘지 않은데 제 여름에 시원하기 위해서 원피스를 구매했지만 소재 때문에 약간 좀 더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에 또 이렇게 속끈이 있네요. 그래서 속끈을 묶어주고 또 다시 겉으로 해가지고 정말 랩 스커트처럼 입어주면 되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장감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좀 이따 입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두 개를 같이 입으려고 산 건 아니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 지금은 하이 웨이스트 바지가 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블라우스와 같이 치마를 입어주었는데요. 이 블라우스를 입어줄 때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라든지 조금 반바지를 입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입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마 자체가 늘어나긴 늘어나지만 그렇게 신축성이 있게 많이 늘어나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라지 사이즈를 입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올라올 때 이 힙 부분이 굉장히 많이 끼기 때문에 지금도 <laughs> 이렇게 올라왔는데 <laughs> 너무 불편하고 그렇게 고무 자체가 신축성이 높은 건 아니라서 약간 미디움 입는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언밸런스 기장의 스커트인데 이쪽은 이제 거의 한 발목 정도까지 오고 여기는 한 요 정도? 이 주름 자체가 입었을 때 이렇게 좀 약간 펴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하체 쪽 부분은 조금 펴져 있는 듯한 느낌이고 여기 밑에 갈수록 주름이 잡히는데 이 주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디테일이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뭐랄까 딱 입었을 때 이렇게 올라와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 주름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안 예뻐요. 이 블라우스 자체도 이 블라우스는 살짝 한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파여있는 느낌이고요. 이것도 소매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도 아까 원피스보다는 살짝 덜 한 느낌이고 이렇게 퍼프 소매가 들어가 있는데 어깨가 일단 여기예요. 근데 저는 어깨가 일단 이쪽인데 여기 어깨 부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스몰 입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왜냐면 상의는 M을 입고 어깨가 약간은 넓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차이라면은 스몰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이 이 블라우스를 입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커트 때문에 약간 좀 숨쉬기가 <laughs> 많이 힘든 상태예요. 숨도 차고 숨쉬기도 힘들고 일단 전체적으로 메이드제이라는 쇼핑몰 자체가 사진으로 굉장히 예쁘고 가격도 싸서 되게 괜찮다 괜찮다 하고 장바구니 굉장히 많이 담았어요. 근데 막상 와서 소재나 디테일적인 부분을 보니까 두 번은 다시 구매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의 솔직한 평이고요. 제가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예뻐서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haul을 준비했는데 저도 지금 뜯으면서 입어보면서 막상 착용감을 이렇게 딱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는 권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품이기도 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열심히 찾아가지고 더 예쁜 쇼핑몰에서 더 품질 좋은 상품들을 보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나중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말고 가주시길 바라요.